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이재익입니다. 1월 29일 수요일 을사년 설날 새해 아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의 훈훈한 마을뉴스 브리핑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세종시 부강면 자연보호협의회와 한화 첨단소재 세종사업장 직원들이 설 명절을 맞아 깨끗한 지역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부강면 자연보호협의회 회원과 한화 첨단소재 직원 등 30여 명은 지난 21일 부강 금호로 일대에서 도로변에 방치된 쓰레기를 수거하는 데 힘을 모았는데요. 이번 활동은 주민과 지역 기업이 협력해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과 환경 보호에 기여한 모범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어진동에 위치한 한뜰 태권도가 22일 설 명절을 맞아 원생들이 직접 모은 라면 600개를 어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기탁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는 한뜰 태권도 대표로 원생 10명이 어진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사랑의 라면을 전달하며 나눔의 기쁨을 함께 했는데요. 심주용 관장은 원생들과 함께 준비한 작은 마음이 추운 겨울 소외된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아이들이 나눔을 통해 어려운 이웃을 배려하고 돕는 행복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됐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전달된 라면 600개는 어진동 지사협을 통해 관내 저소득 가정 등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될 예정이며 어진동 민관협력 복지특화 사업에도 사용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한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지난 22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3시까지 한솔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저소득층 등 70여 가구를 대상으로 미니 푸드마켓 행사를 열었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세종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한솔동 지정 후원금을 활용해 진행됐는데요. 특히 한국중부발전주식회사 세종발전본부에서 후원한 200만 원 상당의 과일 세트와 소고기, 계란, 라면 등 13여 종의 다양한 설명절 맞춤형 식재료와 생필품 등이 마련됐습니다.
미니 푸드마켓에서는 한 가구당 10만 원 범위 내에서 본인 또는 대리인이 직접 방문해 희망하는 물품을 자유롭게 선택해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한솔동 지사협은 거동이 불편해 방문이 힘든 노약자 등은 직접 물품을 포장해 별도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반곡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22일 취약가구에 육류 선물 세트를 전달하고 대상자의 생활 실태를 점검하는 고기 먹고 영차 영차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고기 먹고 영차 영차는 반곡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4년째 시행 중인 특화사업으로 각종 물품 전달과 안부 확인을 통해 돌봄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날 반곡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관내 저소득 대상자 20가구를 직접 방문해 5만 원 상당의 고기 세트를 전달하고 안부를 확인했습니다. 신미경 반곡동 지사협 민간위원장은 이번 선물이 저소득 가구의 영양 불균형 해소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발굴 나눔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대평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23일 설 명절을 맞아 독거 어르신, 한부모 등 저소득 가정 10가구에 나눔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대평동 지사협 위원들은 각 가정을 방문해 즉석밥, 참치캔, 두유 등으로 구성된 식료품 상자를 전달하고 안부 인사를 나누는 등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이재익 민간위원장은 명절이면 더욱 외롭고 힘든 주변 이웃들이 나눔 꾸러미를 받고 조금이나마 풍성하고 행복한 설을 보내시길 바란다고 말했고, 더욱 외롭고 힘든 주변 이웃들이 나눔 꾸러미를 받고 조금이나마 풍성하고 행복한 설을 보내시길 바란다고 말했고, 강옥주 대평동장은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설날을 보낼 수 있도록 애써주신 지사협 위원님들께 감사드린다며 명절에도 소외받는 이웃이 없도록 세심히 살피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올해 새롭게 출범하는 제4기 대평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민관협력을 바탕으로 복지 사각지대 발굴 지원을 위해 김장 나눔 행사, 관내 아동 문화체험 활동 지원, 일시적 거동 불편자 보행 보조기구 대여 서비스 등 다양한 특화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세종시 연동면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도 지난 21일 다가오는 설 명절을 맞아 행복꾸러미 나눔 행사를 열었는데요.
이날 연동면 지사협 위원들은 정성스럽게 준비한 생필품 꾸러미 100세트와 영양만점 사랑의 밑반찬 100세트를 취약계층 200가정에 각각 전달했습니다. 행복꾸러미 나눔 행사는 지역의 다양한 나눔의 손길이 더해져 진행됐는데요. 지역기업인 세종 K푸드 컴퍼니, 시집가는 농산, 황룡사 사찰 등에서 각각 포장 곰탕 100포, 장류 50박스, 양곡 10kg 70포 등을 지원하며 지역사회의 나눔 분위기를 확산했습니다. 또 삼성전기에서는 설 전까지 연동면 문주리 지역 어르신들이 직접 만든 참기름과 들기름 45세트를 구입해 대평동과 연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등에 지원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줬습니다. 지난 20일에는 무지개 영농조합법인이 연동면 경로당 24곳에 돼지 반골, 갈비 등으로 구성된 육류 세트를 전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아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22일 공공기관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 사업을 통해 공공기관이 마음을 모아 마련한 기부 물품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사업은 2020년부터 6년째 이어오는 아름동 지사협의 대표 특화 사업으로 매년 설과 추석 명절을 맞아 공공기관에서 기탁받은 물품을 어려운 이웃에 직접 전하고 있습니다. 기부에 참여한 공공기관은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국민건강보험공단 대전 충청 세종지역본부, 축산물 품질평가원, 한국항로표지기술원 등 4개 기관입니다. 이들 공공기관은 육류, 온누리 상품권, 건강식품 등 450만 원 상당의 물품을 아름동 지사협에 기탁했습니다. 아름동 지사협은 기탁식 직후 후원받은 물품을 관내 취약계층 80가구에 전달하며 안부를 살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종시 금남면 새마을협의회가 22일 다가오는 설 명절을 맞아 대평시장과 용포리 진입로 등에서 국토 대청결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설 명절 기간 고향을 찾는 귀성객에게 깨끗하고 쾌적한 마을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됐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금남면 새마을협의회 회원, 금남면사무소 직원 등 30여 명이 참여해 대평시장과 용포리 진입로 등의 무단 투기된 생활 쓰레기를 수거하는 등 환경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오늘의 마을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